안녕하세요, 미진솔테크입니다. 오늘은 하코에서 새롭게 출시한 제품에 대해 간단하게 공지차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에 새롭게 인두기와 디핑기가 출시하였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어떤 제품인지만 설명을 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각 제품별로 영상을 촬영할 예정이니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. 이번 신제품은 인두기 두 종류와 디핑기 한 종류가 출시하였습니다. 인두기는 FX-971 100W, FX-805 400W, 그리고 디핑기 FX-305 580W. 기존의 비슷한 제품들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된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. 앞으로 신제품을 갖고 다양한 콘텐츠를 촬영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아래에 나오는 인스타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 앞으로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